이거는 아, 표지 더 뒤집어 놓으신 거구나. 예쁘다. 야, 나 저, 저거 이쁘다. 이번에 이뻐지면 좋겠다.
뭔 말인지 알아.
주시는 야, 일부러 약간 어, 약간 노란색을 어떻게든 낑겨서 만들었어. 그치? 야, 말랑 핀 배지 나 너무 갖고 싶다. 음. 음, 예쁘다. 야, 잠시만. 어, 야, 말랑핀. 아, 내가 했어야 되는데. 아, 나 진짜 빨간 핀 말랑핀 배지가 나오지 않았어. 어, 하지만 키링 계속
아, 스티커 뭘로 드릴까요?
이거랑 이거랑 이렇게 해주세요. 아, 뒤에도 있나?
스티커 뭘로 드릴까요?
아, 이걸 해주세요. 와, 예쁘다. 감사합니다. 빨간 어쩔 수 없어. 어? 이게 아래 각도에서 보니까 우리가 생각한 얼굴 아닌 것처럼 나오네. 이쁘다. 붙으면 모양도 이쁘네.
일본도 근데 이렇게 사물함 쓰나? 쓰지 않을까? 어... 후쿠이가 이쁘네요. 여기 이렇게 나 합성하고 싶다. 여기. 어. 이름표를 갖고 싶어. 근데 이름표는 만들면 만들 수 있을 것 같긴 하다. 음. 리쿠 사실 근데 공부 별로 안 했다고 했으니까. 이게 뭐야? 야, 이거 하려고 설마 일본어로 된 이 수학책을 사신 건가? 대단하시다. 아, 후쿠이 온 것처럼. 나는 이거 뭔지 몰라. 이거 뭐야?
그냥 시간표 아닐까? 학교 시간표?
엘에이치알이 뭐지? Language? 아, 일본, 일본어인 줄 알.
에이치 미안.
<laughs> 네?
Language H 그만 뭐라 해요.
이거는 슈, 아, 슈, 슈 아닌가? 슈 아닌가? 이거 슈 효자 아니야? 아닌가?
이게 음악이다. 음, 이거랑 이걸 헷갈려.
아,
그래서 비슷하게 생겼는데 음이랑 이러면서.
코뮤, 코뮤? 아니야, 코, 코뮤? 코뮤 영, 이거 영.
커뮤니티 이런 거 아닐까? 커뮤니티. 커뮤니티 할 때 코뮤 아닐까?
아, 이거 설마 리쿠가 좋아한다고 하신 건가?
어, 이거는 리쿠가 좋아한다고 했던 거 들은 것 같아.
나도 이건 본 것 같은데, 이건 모르겠어.
이건 뭔데?
아니, 근데 여기 오디션 종이는 어떻게 있는가? 이거 우리 아까 이거 그 봐, 나, 나도 가지고 나 너무 자연스럽게 있어가지고 뭔가 했네.
어, 이거 누가 놔두고 가신.
아, 나 이게 좋다. 잘생겼다. 너 혹시 몰라, 오늘 운이 좋지 않아. 나 이거밖에 아니 못 봐도 궁금하다. 예쁘면 이거 좋은데? 이거 예쁘다. 근데 이거 약간 진짜 남친 남친 그러면 안 되지만. 아니 여기가 지금 약간 리쿠랑 겹친 거 아니야? 거꾸로 됐어. 야, 이거 너 스타일이야. <laughs> 나는 왼쪽이지? 얼굴이 잘 안 보이는데. 난 이쪽이고 난 이쪽이고. 그럼 완전 거의 블랙? 너 블랙? 나 핑크. 아, 이런 거 되게 많이 좋다. 응, 나도.
어, 얘도 거꾸로 됐어. 귀여워. 귀여워? 아, 귀여워. 어, 잠깐만. 이거 같은 거야? 아, 같은 거네? 아니, 괜찮아. 이번에도 너는 왼쪽이야, 오른쪽이야. 아, 그러네. 근데 아니, 너무 힘들어. 너무 지쳐 보여. 너 빨리 열어봐.
저는 고양이랑 강아지랑 다람쥐랑 애미랑 어 여우.
아, 근데 고양이가 많긴 하네. 나는 여. 왜? 아, 근데 좀 여우긴 해. 아니, 근데 이거 너무 좋다.
아니다. 료코는 세 장 있는데 료코 말고 다른 거 가져갈까?
그래, 다른 걸 사자.
어?
응.
누구 거 가져갈까? 요시 거? 요시 거 가져가지 뭐. 료는 이미 나한테 많으니까.
그러니까 요시 거도 은근히 근데 찾기 힘들어.
어?
야, 귀여워. 럭키 넘버로.
이십. 나는 약간 소수를 좋아하긴 하거든?
진짜? 난 소수 진짜 안 좋아하는데. <laughs> 근데 아까 리쿠 생일 날짜 좋다 이런 게 육이랑 이십팔이어서 좋아했어.
나는 홀수, 나는 그래서 제일, 나 십칠 진짜 좋아해.
너 십삼, 십칠 이런 거 좋아해? 아, 난 그래서 십칠 같은 약간 뭔가 비대칭적인 숫자 진짜 안 좋아하거든.
아, 정말로? 난 소수가 좋아.
응. 야, 위에 한국어가 있는데 굳이 <laughs> 영어를 읽으신 건가요? 어, 방금 손으로 영어 쪽을 이렇게 하길래.
그랬어? 어, 홀수로 해볼게요. 이십삼으로 해볼게요.
<gasps> 이십삼? 진짜 특이하다.
여기다 쓰는 거 당연히.
응.
이렇게 해요. 자, come on, come on.
응, 어, 저렇게 그냥 냅다 떨어지는가?
어? 야, 누가 봐도 겉에가 색깔.
네?
어, 요거.
야, 미쳤다.
나, 나, 요, 나 요코가 근데. 어? 뭔지 안, 안 보이네?
어.
나 근데 아, 있는 거면 어떡해?
아,
나 좀 슬플 것 같은데, 있는 거면? 있는 거야.
아, 있는 거야? 야, 그러면 내가 뽑아서. 아, 근데 나도 뽑는데 류나 못해.
하필이요.
아, 너가 그 귀엽다고 한 그거구나. 파피로.
없나? 아, 나 근데 이거, 이거가 갖고 싶은데, 화카.
응. 어, 야, 저거 이쁘다. 난, 어, 탐나는데?
그치? 그치? 이게 갖고 싶은데.
어, 됐네. 다다다다다. 그냥 아까 좀 너무 움직여서 그랬나 보다.
제발.
어? 대형인데? 사인을 봤. 어, 그러네?
야, 어, 아니, 료인데?
엥, 근데 료가, 아, 이게 난 디와이인 줄 알았어. 이거 근데 앨범 복한 것 같아.
응.
그러니까 그 뭐야, 포토북 앨범.
요.
어, 아니네?
어, 나 이거 없어.
이거 그거다.
이거 이쁘다.
이거 그거다. 개인 단체 버전.
좋아. 야, 좋은데?
단체 버전이다.
야, 좋아. 아주 만족스러워.
귀여워.
응. 야, 요, 어, 포토북 사진 별로 없어. 아, 이거 진짜 없는 게 확실합니다. 이렇게 예뻤으면 내가 기억했을 거야.
어, 착. 탕이야. 맛있어져라. 야.
리쿠야 생일 축하해. 생일엔 디저트 먹어야지. 저당 케이크랑 디저트 먹기. 먹기 전에 위시랑 인증샷 좀 찍어도 돼. 또 우리 위시가 특별한 아이템 준비했어. 다양한 추천 음료도 준비했으니까 취향에 맞게 골라봐. 오늘 하루 가장 즐겁고 행복하자. 생일 축하해. 행복한 하루 보내. Happy WISH Day. 축하해줘서 고마워. 생일 축하해. 메가 happy WISH Day. 리쿠야 생일 축하해.
카페에서 따로 준비해주신 건지 생카하시는 분들이 해주신 건지 모르겠는데 거기 추가로 가져갈 수 있게 이렇게 비치가 되어 있었습니다. 그리고 아까 리뷰를 써서 주신 건지 모르겠는데 이걸 같이 주셨어요. 뭔지 모르겠는데 아, 플라워 푸드라고 써있네요. 이걸 부어놓으면, 부어서 꽃을 꽂아주면 좀 오래가는 것 같아요. 완전 싱싱하고 엄청 예쁜 노란색이어서 이 플라워 푸드 주고 최대한 오래 살도록 노력해봐야겠어요. 그리고 막판에 나오기 직전에 거기 영수증 사진을 찍을 수 있는 게 바로 앞에 있어가지고 찍고 왔습니다. 근데 너무 사람들이 완전 바로 뒤까지 있어서 민망해가지고 그냥 완전 굳은 표정으로 웃지도 못하고 찍고 왔어요. 이건 그냥 일기장에 붙여놔야겠습니다. 이렇게 있고요. 꽃은 한 송이에 이렇게 다 해서 만 원이었어요. 일단 연력 때문에 갔었는데 진짜 연력 실물로 봐도 너무 예쁘고 일단, 일단 뜯어볼게요. 오, 와우. 사실 유우시 연력을 이미 유우시 생카 때 봤긴 했지만 너무 예뻐서 안 갈 수가 없었어요. 이거는 제 앞에 잘 보이는 데다가 붙여놔야 될 것 같아요. 책상 옆에 붙여놔도 될 것 같아요. 원래 밴드가 물품에 있었는데 발송 지연으로 밴드 대신에 북마크를 주신다고 하셔서 아마 그 아까 봤던 그것들이 북마크겠죠?
아, 이렇게 이 포스터도 진짜 예뻐서 포스터 버전으로 받고 싶었는데 이미 포스터를 이, 이 시즌에 두 개나 받았기 때문에. 그리고 이 스티커도 되게 귀여운 것 같아요. I like you. 이것도 되게 감성있게 예쁘게 잘 만드신 것 같아요. 이거 지금 핸드폰 뒤에 다른 생카에서 받은 리쿠 스티커가 있는데 이거랑 너무 예뻐서 둘이 번갈아 가면서 바꿔줘야 될 것 같아요. 여태까지 NCT WISH 노래? 곡 길이랑 적어서 북마크 하신 것 같은데 이거는 약간 일코용품이 될 것 같은? 마침 책을 읽고 있어서 북마크로 잘 활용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그리고 너무 좋았던 게 애들 이렇게 교복 입은 거 너무 귀엽게 잘라져 있어가지고 안 가져왔을 수가 없었어요. 다 가져가셨겠죠? 뭔가 수량이 저 픽업할 때까지만 해도 별로 많이 있진 않았는데 하트 모양도 너무 예쁘죠? 스티커. 어쩜 이렇게 찰떡인 걸 골라놓으셨는지. 제이 생카도 여기서 했었나요? 저는 제이 생카 때는 안 가봤던 곳이라서 몰랐는데 다음에도 만약 여기서 하면 여기 가고 싶은 생각이 있어요. 엄청 크진 않은데 안에 그래도 아기자기하기도 하고 또 꽃이 너무 싱싱하고 예뻐가지고. 그리고 이 스티커 그 티저 사진으로 한 건데 너무 예뻐가지고 어디에 쓸지 모르지만 스크랩 같은 거 하면은 되게 잘 쓸 것 같기도 하고 만족. 이거는 진짜 이 리쿠 너무 잘생겨서 좋아. 리쿠야 생일 축하해. 커피를 몇 잔을 마셨는지 모르겠다. 리쿠는 비록 한국에 없지만 한국에 있는 것처럼 많은 위즈니들이 축하하는 걸 보니까 뭔가 부럽기도 하고 좋기도 하고. 이렇게 마지막 당일 생카까지 갔다 왔고요. 아! 외가에서 팥빙 젤라또를 땀 뻘뻘 흘려가지고 먹고 나오면서 받아온 컵홀더입니다. 그냥 받아오기 조금 죄송해가지고 아메리카노를 시켜서 하나 받아왔어요. 포스터 가고 싶은데 포스터 알바를 하지 않는 이상 구할 수 없을 것 같아요. 이벤트를 열어주면 뭐하나 내가 안 될 것 같아요. 짠! 아이고. 내 핸백 뭐 들었는지 보여드릴게요. 그리고 이렇게 키링? 이, 이, 이 리쿠를 진짜 좋아해가지고 제가 이 리쿠 완전 첫사랑 기억 조작 아니냐면 물론 나의 첫사랑이 될 수 없어, 이 나이가. 그치만 컵이 너무 예뻐.
가방에 달고 다녀도 될 것 같아요. 뭔가 공방이나 오프 있을 때. 저번에 유시 생카 때도 여기 갔었는데 은근히 이 쿠키랑 이 도넛이 제가 저번에 못 먹고 동생이 그냥 맛있어 보여서 먹은 거예요. 그래서 이번에 처음 먹어보겠지만 사실 이거 유시 얼굴 있는 거 사실 아직도 못 먹었어요. <laughs> 놀랍게도 이거 유시 얼굴 있으니까 뭔가 먹기가 좀 그런 거야. 그 대신에 여기 이렇게 쿠키 같은 것들을 넣어서 파시거든요. 이거 은근히 맛있더라고요. 이거 그리고 되게 간식이 많아요. 사실 나는 그 집에서 줬는데 이런 먹을 거 넣어주는 것도 아주 좋아하는 사람. 이 젤리 아시는 분 있나요? 이거 진짜 맛있어요. 망고, 그리고 로투스까지, 사탕까지 네, 다 들어있었어요. 저번에는 폰 케이스가 있어서 거기다가 조금 받은 것들 모았는데 이 키링은 진짜 좀 잘 뽑은 것 같아요. 이거라도 안 사서 진짜 럭드를 제가 얼마야? 만 이천 원, 만 사천 원어치가 일곱 번이 돌렸는데 말랑 키링을 이렇게 제이, 제이 생각처럼 말랑 키링을 그거를 꼭 가지고 싶었는데 못 가져가지고 일곱 번이나 했는데 안 되고 포카만 잔뜩 얻었어요. 트리카 육 종이었나 팔 종이었나 근데 이렇게가 다던 것 같아요. 육 종. 이렇게 또 이런 거 뽑으신 것 같은데 너무 스티커는 그냥 제 물건 아무거나 다 붙이려고요. 이렇게까지. 응? 잠시만요. 중복이지? 아, 내가 또 생각 없이 그려놨다. 아, 럭드에서 받은 거는 이렇게 아, 다행입니다. 원래 생카에서 포스터도 있었는데 포스터 말고 다른 엽서들 이런 거는 응? 응. 그래, 이거 너무 이쁘지 않습니까? 애햄백 세트 자체로 너무 예쁘긴 하지만 이 엽서랑 이런 것들이 너무 예쁘게 잘 뽑으셔가지고 어, 나 이 올려다보는 리쿠를 너무 좋아해. 근데 이거 포스터랑 똑같은 거 진짜 너무 예쁘지 않습니까? 이거 아이패드 뒷면 이런 데 넣어놔야 될까? 뭔가 자랑하고 싶어. 야, 관심 없는 친구들한테도. 너무 귀여워. 여름이다, 완전 여름. 여름이야. 학생증도 있고요. 근데 누가 학생증 사진을 이렇게 찍죠? <laughs> 이렇게 귀염, 귀염 겸 애행력 넘치게 찍는 학생증 사진 있을까? 두 장 또 같이 들어있었습니다. 약간 완전 해자. 이 정도 구성이 제가 제일 베스트로 꼽는 구성인 것 같아요. 끝!